예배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고 구원한 목적입니다. 예배는 예를 갖추어서 절한다라는 뜻으로 종교에서 신앙의 대상에게 존경과 숭앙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기독교 의식 중에 하나입니다. 가정이나 직장에서 예배하는 그런 모임을 갖는다는 것은 그 모임을 통해서 그 조직과 가정이 지향하는 가치를 실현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기독교 기업에서 예배를 보통 드리고 있는데 주 1회 또는 월 1회 정도 예배를 드립니다. 이러한 예배를 통해서 구성원들이 지향하는 가치와 또 목표를 공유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기업에서의 예배는 가능한 자율적으로 하는 것이 좋다고 보여지며 타 종교의 사람들도 성경과 기독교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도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만 예배 참석을 강제한다면 기업 문화에 상당한 갈등을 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에게 약간의 우대를 고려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기업 구성원과 또 그 사람들의 활동을 통해서 그들이 생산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자체가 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